처음이죠?
네?
알바도 한번 안 해봤죠? 근데 무슨 팀?
마케팅 기획팀.
이 여자가 신입이라는 증거. 레디 액션.
안녕하십니까, 마케팅 기획팀 신입 이지원입니다.
일단 보이면 인사하는 거 백 퍼센트입니다.
여보세요? 지금 다들 회의 가셨는데. 이따 전화 주실래요? 아, 네.
아하, 저라면 안 되지. 피자집에 전화 걸면 거기서 뭐라 합니까?
피자집입니다.
오케이, 그럼 다시.
마케팅 기획팀입니다. 지금 다들 회의 가셔서. 어, 한 삼십 분 있다. 잠시만요. 돌아오시는 대로 전해드릴게요. 네. 네.
신입들은 괜히 전화를 무서워해요. 사실 별거 없는데. 아이고 다리야.
한 시에 영업팀이랑 미팅 있으니까 회의실 잡아놔요. 세 시에는 컨텐츠 개발팀 분석한 자료 보내줄 거예요. 그거 받아서 네 시까지 파트별 자료 만들어서 관련 팀에 전달하고 실적 예상 자료 회신 받아서 취합해주고. 아, 그때 한 시 반까지 샘플 퀵으로 쓰는 거 잊지 말고. 적어요.
아, 네. 그 팀장님들.
네 시. 됐지? 간다.
아.
모르면 물어보는 건 당연한 거지. 근데 신입은 첫째도 메모, 둘째도 메모 계속 적어야 돼요. 야, 이 바... 복사기 쓸 줄도 몰라서 헤매는 것도 그 증거예요. 자요.
감사합니다.
이거 흘리고 다니지 말고.
해우씨, 회의 자료 카피 다 했어요?
아, 카피였어요?